영국은 지배했다 인도를 colony 식민지로서 18세기에서부터. 원래 from A to B인데요. 시간을 나타내면은 to 대신에 until을 써요. 그래서 18세기부터 20세기 중반까지 식민지로 인도를 지배했다 이거죠. ruled가 지배했다죠. 자, 영국 식민지로서 무슨 사람들은, 인도 사람들은 많은 고통을 겪었다. 와, 아까 거보다 쉽다. 그쵸? 많이 고통을 겪었다. 인도인들은 거의 no power, 뭐가 없었다? 권력이 없었다? 힘이 없었다? 뭐 힘이 없었다 하는 게 제일 깔끔할 것 같은데요, 그냥. 힘이 거의 없었다 이거죠. 권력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아, 권력 할까? <laughs> 네, 아무튼, 네, 권력이라 배웠나봐. 글쎄요, 권력이 거의 없었다. 그들 자국에서, 그쵸? 예, 본국에서. 자기 나라인데 자기 나라가 힘을 못 써더라. 자, unfair. 이러한 불공정한 관계. 여러분, 여기 this는 선순위, 후순위? 앞에 언급돼야죠? 예, 자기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뭐가 없으니까. 힘이 없으니까 불공평하죠. 그래서 this는 이거 받아요. 권력 받아요. 자, 이렇게 불공평한 관계 중에 하나의 본보기가 바로 목화 산업이다 이거죠. 목화 산업. 자, 인도인들은 정말 열심히 일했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목화를 재배하고 따기 위해서. 목화 솜을 따야죠. 자, 그것이 뭐해진 후에 따여진 뒤에, 수확된 뒤에, 그쵸? 목화는 수확되는 거니까, 따여지는 거니까 be 플러스 pp 써야죠? 그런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be 플러스 pp 써야죠. 자, ship이 배죠, 배. 배, 에? 배가 동사로 쓰면 어떻게 돼요? 동사 pp로 썼잖아. 그래서 운반된, 뭐 수송된이에요. 예, 였다 이거죠. 자, 그래서 수송되었다. 어디로? 잉글랜드, 영국으로, 잉글랜드로 수송되었습니다. 자, where가 뜻이 뭐죠? where가? Where 앞단어 받아야 되는데 WH니까. Where 뜻이 뭐야? 그 잉글랜드에서 이렇게. Where는 에서라는 말이 붙어요, 여러분. 에서. 예, 그 잉글랜드에서. 그 면화는 spin의 PP죠? 예, 스핀이 뜻이 뭐야? 회전하다죠. 네? 네, 근데 여기에서는 spun이 이제 그 원래 베틀 같은 거 짤 때 이렇게 돌리잖아요. 그래서 spun이 여기에서는 뭐 베틀 뭐 우리말로 뭐라고 좋은 거 없어요? 짜여진 그것은 짜여졌다. 뭐로? 여러분 학교에서 배운 거 spun 뭐 없냐? 제발 도움을 줘. 써요. 그 학교에서 뭐라고 했어? 아무튼 into 변화 결과입니다. 그 결과 뭐로 짜여졌다? 천으로서 짜여졌다 이거죠. 그래서 여러분 실이 뭐가 돼요? 실이라는 목화가 뭐가 이렇게 이렇게 베틀로 막 돌려져서 짜여져서 뭐가 돼요? 천으로 이제 짜여졌다 이거죠. Into에다 밑줄고 into가 으로예요, 으로. 천으로 짜여졌다 이거죠. By 뭐에 의해서? 증기 기관으로 된 기계에 의해서. 어? 네, 그래서 증기로 powered 전력 에너지를 공급받는, 네, 기계에 의해서 천으로 짜여졌다 이거죠. 얘가? 네. 그래서 여러분 증기기관은 이제 뭐를 만들었더라? 공장 산업화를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기계화로 이제 천을 이제 짠 거죠. 자, 이 천은 그리고 난 뒤에 was shipped 뭐 해졌다? 도로, 인도로 뭐 됐다? 수송? 운반, 그쵸? 운반되었다. Back, back에다 붙였고 back이 도로죠, 도로. 도로. 그래서 원재료를 인도에서 가져와서 그것을 가공해서 다시 인도로 보냈죠. 얘가? 네. 자, to be sold out, sold there. 뭐 되지기 위해서? 판매, 그쵸? 판매되기 위해. 그쵸? 그곳에서. 자, 그 cotton은 면화는 엄청 값이 쌌다 이거죠. 그러나 한번 가공되어 온 cloth 뭐는 천은, 그쵸? 당연히 but이 있으니까 대조용법으로 쌌다와 반대로 가야죠. 여기 당연히 expensive죠. 비쌌다. 그래서 대부분의 인도인들은 써요. afford to 뭐뭐 할 여유가 있었던데 앞에 뭐가 있으니까 not, 그쵸? not이 있으니까 써요. 구매할 뭐가 없었다? 그쵸? 여유가 없었다 이거죠. 그 천쪼가리를 얘가 made 뭐해진, 그쵸? 만들어진 뭐로부터? 자국의 뭐로부터? 면화로부터. 그쵸? 재료 다 대줬는데 우리 건데 그 면화 얘네들 거잖아요. 그거에서부터 가공되어 온 이 천쪼가리조차도 뭐 할 수 없었다? 구매할 수 없었다 이거죠. 대다수가. 아직도 좀 약간. 자, 그 다음 by에다 붙였고 by가 쯤이죠, 쯤. 자, 20세기 중반쯤 by가 쯤이에요. 자, 뭐 대다수의 인도인들은 원했다. 당연히 여러분 이렇게 불공정하면은 견디기 어렵죠? Free from 뭐해지길 원했어? 자유로워지길. 다른 말로 뭐라고 할까요?
네, 그냥 합시다. <laughs> 네, 자유로워지길 원했다 이거죠. 영국의 British의 뭐로, 컨트롤, 뭐로부터? 지배, 통제, 그쵸? 통제라 할까요? 예, 컨트롤 외우게. 예, 그래서 이런 통제로부터 벗어나길, 벗어나길, 벗어나길 생각났다 얘들아. 벗어나길. 벗어나지기를 원했다 이거죠. 자, from은 여러분 가까워지는 거예요? 멀어지는 거예요?
멀어져.
그쵸? 멀어지는 거니까 당연히 뭐 영국의 지배로부터 멀어나야 해. 근데 이거 외우기 쉽죠, 여러분? 여기 FR 뒤에도 뭐 FR 뭐 이건 너무 쉽네요. 자, at that time 그 당시에 많은 독립 집단들이, 그쵸? 독립 집단, 아, 뭐라고 하지? 아, 왜 이렇게 산티나지?
어,
자, <laughs> 뭐였다? 였다, 뭐였다? 시작 되었다 이거죠. 집단들이 시작되었다. 독립운동가들 뭐 이렇게 하면 좋은데 집단이라 나와서 독립운동 집단? 뭐라고 해야 돼, 얘들아? 아, 단체 좋다. 그렇지. 단체야, 얘들아. 단체. 단체. 단체 좋다, 얘들아. 단체. 예, 단체 영어로 뭐예요? 그룹. 네? 그룹. 네. 단체라는 말이 생각이 안 나네. 역시 역사 공부하는 애들은 단체라는 말을 쓸 수 있어. 자, 몇몇의 그들 중에 몇몇은 일부는요. 일부는 were against에다 붙였고 찬성했다, 반대했다? 그쵸? 반대했다. 여러분, were against는 반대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반대했다. 자, 이거 반대되는 말은요. were for예요. for. 이거는 찬성했다는 뜻이에요. 아니면 were in favor of 뭐 이렇게 써도 되고요. 네, 아무튼 네. 반대는 이제 이거고요. 반대는 이거, 아니, 찬성은 이거고요. 반대했다는 against 써야 돼요. 그래서 그들의 투쟁에 있어서 struggle에다 붙였고 투쟁에 있어서 뭐의 사용을, 폭력의 사용을 반대했다 이거죠. 폭력, 비폭력주의 누구죠? 그쵸? 간디 선생님. 네? 예, 반대했다. 뭐에서? 그들의 투쟁 속에서 폭력의 사용은 반대했다. 이와 같은 간디의 이제 평화로운 운동에, 운동, 무브먼트 운동에 선택된 상징은, 그쵸? 그 선택된 상징은 뭐에 대한 이 평화로운 운동이에요, 운동. 운동에 대한 상징은 뭐야, 차타, 차티스, 뭐 들어본 것 같다. 차타, 역사 아는 사람 없어요? 세계사? 차타? 네, 뭐야 이게. 자, 아무튼 네, 뭐 구글은 모르는 게 없어요, 여러분. 물레죠, 물레. 물레.
아,
네, 물레인데 차타가 뭐야? 간디가 들고 다니던 물레 아닐까요?
아, 네. 아무튼 이게 뭔 뜻인지 모르겠다. 네, 아무튼 네, 뭐 다 뒤져봐야죠, 뭐. 네. 걱정 말아요. 네. 우리 네이버 선생님, 구글 선생님이 <laughs> 다 알아서 해줍니다. 뭐야, 이거 오타 난 건가? 여러분, 책이 어떻게 나왔어요? a가 없지?
네.
네, a가
맨 뒤에 없잖아요. 저희
아, 뭔지 알겠다. 아, 이게 동격이구나, 동격. 그래서 얘네들 말로 이거고요. 어? 그게 뭐다? <laughs> 물레다 이거죠. 얘가, 예, 아, 나 힘들다. 발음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얘들아. 자, 이거는 뭐다? 면화 물레인. 오케이? 예, 물레인 이거였다 이거죠. 상징이. 그래서 이 상징을 간디가 들고 다녔죠. 뭐 소금도 들고 다니지 않았어요? 얘? 자, as mean, means, means 별표 쳐놓고 means가 여러분 방법, 수단이죠. 예, 방법으로서 뭐를 protect 아닙니다, 여러분. Protest 뜻이 뭐죠? Protest? 그쵸? 저항, 항의죠? 예, 항의의 방법으로서 뭐하는 잉글랜드에 대항하는 저항의 수단으로서 간디 리더, 비폭력주의의 리더인 운동의 리더인 간디는 made his clothes, 뭐를 옷을 직접 만들었다 이거죠. 예? 그래서 옷을 별로 없으셨나 보다. 그쵸? 많이 안 입으셨잖아. <laughs> 만들기 더워서 그랬겠죠. 예? 옷을 만들었다. 그래서 himself는 직접입니다. 직접. 강조용법이에요. 강조용법. 생략해도 무방해요. 강조용법은. 자, 뭐 하면서 사용하면서 새로운 종류의 이제 물레를, 그쵸? 예, 그래서 얘가 직접 개발을 했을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좀 더 나아야죠? 예, 좋은 거 해야죠. 자, 이 새로운 기계는 값이 쌌다 이거죠. 이거 여러분 교과서에 나온 거랑 똑같아요. 교과서에 아까 그 remain 나왔죠? Remain. While remaining. 아까 여러분 교과서에 나온 대로 한번 써볼게요. Remaining light, enough, for. 그 다음 뭐 아는 사람 있니?
음,
Wearers, 그쵸? 어? Wearers, 그 다음 to. 아무튼 그거와 똑같은 거야, 얘들아. 여기 보면은 누가, 그쵸? 뭐뭐 할 수 있을 만큼 충분히, 오케이? 여러분, 뭐 다음에, 형용사 부사 다음에 이렇게 나와줘야 돼요. 형용사 enough for, 오케이? 형용사 enough for, 이렇게. 이거 순서 중요해. 그래서 이거는. 이 순서가 enough의 위치가 형용사 뒤에 나와야 돼요. 자, 여러분 교과서는 이거죠. 가벼움을 유지하는 동시에 착용자들이 활동할 수 있도록 뭐 플레이 나왔던 것 같은데. 그쵸? 이것도 한번 해석 볼까요? 값이 쌌다 이거죠.
여러분 두 개는 못 하겠어요. 자, 충분히 모두가 뭐 할 수 있을 만큼, 구매할 수 있을 만큼. 오케이? 자, 무슨 구조? 병렬 구조. 그러면 여기도 보면 small이 형용사죠. 형용사. 그 다음에 enough 나오고요. enough, 그 다음에 too, too 이렇게. 자, 또 충분히 쌌다. 그리고 또 충분히 작았다 이거죠? 예? 뭐 할 수 있을 만큼 carry, carry 뭐 할 수 있을 만큼 운반할 수 있을 만큼. 자, from place to place는 뭐 여기저기로, 그쵸? 네. 그래서 한 지역에서 다른 지역으로니까 뭐 여기저기로, 그쵸? 운반할 수 있을 만큼. 여기는 선생님 for가 없는데요. 아, 뭐 굳이 쓸 필요 없어서 그랬죠. 왜냐하면 여기 똑같은 말 쓰는 거니까. 얘가? 그래서 여기는 for everyone이 생략됐죠. 두 번 써줄 필요 없으니까. 얘가요? 네. 자, 간디는 가르쳤다. 그쵸? 여러분, 이렇게 그 물건만 주면 안 되죠. 가르쳤다. 그 다음에 을를에게야, 에게 을를이야? 에게 을를이에요. 에게 을를. 그래서 순서가 에게부터 써야 돼요. 에게 을를. 에게 을를을 외우세요, 여러분. 자, 인도인들에게 to에다 밑줄고 to가 할지죠. 예, 그래서 어떻게 뭐 할지 그것을 사용해야 될지 알려줬다. 야, 진짜 부지런하시고 똑똑하신 분인데요. 그쵸? 그 물건만 주면 안 할 게 분명하니까. 그쵸? 그래서 그걸 어떻게 사용할지 가르쳤다 이거죠. And 무슨 구조? 그쵸? 가르쳤고 또한 encouraged 뭐 했다? 장려했다 이거죠. 뭐를? 그것의 사용을. 오케이? 자, 이것을 씁시다 하고 장려를 했겠죠. 자, 이러한 기계들은 be동사 다음에 뭐 써요, 여러분? 형용사 쓰죠. become 다음에도 뭐 써요? 형용사. 그럼 여러분 이거 형용사를 바꿔줘야죠? 뭐로 바꿔야 돼? popular로 바꿔야죠. 얘가 popular 이렇게 좀 약간 오타가 있는데 아무튼 be동사 다음에 형용사, became 다음에도 형용사. 오케이? 그래서 그것은 곧 매우 인기를 끌게 되었다. 인도인들은 were able to 할 수 있었다. 그쵸? 면화를 직접 짤 수 있었다 이거죠. 예? 네, were able to, could 할 수 있었다. Wherever 어디에 있든지, 그들이 어디에 있든지. where는 장소인데 ever에다 붙였고 ever가 든지마다 간에란 뜻이잖아요. 그래서 그들이 어디에 있든지 간에. 예? 네, 그래서 ever가 뭐뭐든지 간에란 뜻이에요. 자, 종종 인도인들은 would use, would 뭐뭐 하곤 했다 이거죠. 자, 사용하곤 했다 이 기계를 뭐 장소에서, 공공장소에서. 그쵸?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옷을 기차역에서 만드는 거 이상하죠? 왜 만들었을까요? 항의하기 위해서. 그래서 the가 붙으면 뜻이 뭐지? 얘들아, the가 붙으면 이게 그 사람들이란 뜻이 있어요. 민족. 그래서 누구, 무슨 사람들이? 영국, 잉글랜드 사람들이 could see them, 뭐 할 수 있도록 그들을 볼 수 있는 장소에서. where에다 밑줄 그으세요. where는 앞단어에서죠. 그 공공장소에서 영국 사람들은 인도인들을 뭐 할 수 있었다? 볼 수 있었다 이거죠. 그래서 일부러 보여주려고 뭐 경찰서 앞이라든지 이런 데서 물레를 돌렸겠네요. 네? 네. 죽일 테면 죽여봐라 이거죠. 어? 자, by ing 뭐 함으로써 그들만의 천을 짜, 째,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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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요즘 이런 말을 안 써가지고. 천을 스핀, 우리말로 뭐라 그래? 짬으로써 하면 말 이상하잖아요. 네. 아, 이게 너무 이상한 걸 내가 많이 봐가지고. 네. 아, 스핀을, 이런 거만 안 하면 끝냈을 텐데. 네. 그래도 좀 찝찝해가지고요. <laughs> 잣기라 나왔는데요. 잣기함으로써, 아, 방적함으로써, 예, 아,
어, 짜다가 땀으로써.
<laughs> 예, 짜냄으로써, 아, 짜냄, 짜냄 하죠. 짜냄. 자신만의 천을 짜냄으로써, 예? 예. 자, 인도인들은 보여주었다. That 뭐뭐라는 것을, 그쵸? 그들이 take control of, 자, 뭐 할 수 있다는 거, 통제할 수 있다는 걸, 오케이? 예, 그래서 통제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다 이거죠. That 뭐뭐라는 것을 보여주었다. 자, 그들만의 뭐를 통제할 수 있어요? 자국만의, 그들만의 뭐에? 경제와, 예? 미래를. 오케이? 자, 그들은 필요하지 않았다. 뭐에 필요하지 않았어요? 의존이 필요하지 않았다. Depend on이 이제 얘네들 맨날 하는 소리가 이제 야, 니네들 모르잖아. 내가 이제 알려줄게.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지배하려고 했던 거죠. 뭐 가스라이팅인가? 네? 자, nor 이거 중요해요. 여러분. 이거 가장 중요한 문장입니다. 그리고 또한 아니다 이런 뜻이에요. 뭐라고요? 그리고 또한 아니다 이거죠. 앞에 뭐 다음에 이 부정문 다음에 나와야 돼요, 여러분. Nor는 절대 긍정 다음에 나오지 않고요. 그리고 또한 아니다 이랬으니까 또한 아니다니까 부정문 다음에 나와야 돼요. 그래서 이 문장 넣기는 너무 쉽고요. 그 다음 부정어 다음에 rather 나와요. 오, 이거 공식처럼 다 나오는데 선생님이 평소에 모의고사 풀 때 아껴두는 건데 다 나와버렸네. 써요. Nor 있고요. 그 다음 부정어 다음에 뭐 쓸 수 있더라? rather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건 또한 아니다. 그 다음에 오히려 이런 뜻이죠. 대신에. 여러분 이거 콤보로 외우시면 되겠네. 자, 또한 여러분 부정어가 일바로 나오면 뭐가 일어난다? 도치. 자, 이 문장도 중요해요, 여러분. 예, 이렇게 도치됐죠. Did they. 의문문이 아닌데도 did they 이렇게 썼죠. 자, 그럼 한번 정리해 봅시다. 마찬가지로 또한 그들은 의존할 필요가 없었다 이 뜻이죠. 자, 다시 한번 그들은 영국에 의존할 필요가 없었다. 마찬가지로 또한 그들은 무기에 의존할 필요도 없었다 이거죠.
이해가요? 네, 그래서 여러분 도치돼 가지고요. 여기가 이제 did가 앞으로 나갔죠. 얘 did가 아니, 부정어 1번 나오면 이렇게 did가 앞으로 가서 did they가 된 거예요, 지금. 네? 예. 여기는 부정어가 제자리에 있지만 이렇게 부정어가 앞으로 가면 이 동사가 어떻게 된다고요? 이 조동사가 앞으로 가버리죠, 이렇게. 그래서 did they가 나와요. nor did they. 부정어 도치입니다. 그래서 부정어 나오면 뭐가 나온다? 동사, 주어 순으로 나온다 이거죠. 이해가요? 네. 자, 그들은 오히려 그들은 선택했다. gain, 뭐 하기를? 독립을 얻기로 선택했다 이거죠. 네? 네. Peacefully, 뭐를 통해? 뭐로? 뭐로? 얘들아, 평화롭게. 네? 평화롭게. 여러분 이거는 그냥 읽기만 할게요. 자, 여기 보세요. 그냥 시간 남았으니까 빨리 읽어볼게. 자, 미국 노예제. 자, 1600년대 많은 유럽 거주자들, 북아메리카의 거주자들은 생계를 유지했다. 여러분, made a living, 생계를 유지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담배, 설탕, 이제 목화를 재배함으로써 대농장, 플랜테이션 농장이라고 하죠. 이러한 대농장들은 정말 흔했다. 남부 지역에. 그쵸? 거의 하루에 27달러에 대한 비용으로, 아, 여기도 이게 온점이 아닌데. 자, 그 플랜테이션 그 주인들은, 그곳의 주인들은 could buy, 노예를 살 수 있었다 이거죠. 뭐 우리나라 돈으로 3만 원인데 뭐 이 당시에는 600년대니까 뭐 그것보다 뭐 몇 배나 많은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겨우 여기 겨우 27달러로 그들은 재산을 긁어 모았다 이거죠. 부를 축적했다. 뭐함으로써 노예들을 유지하고 그리고 그들에게 1푼도 주지 않음으로써 노동에 대한 대가로. 그쵸. 처음에 27달러만 주면은 이제 평생 부려먹을 수 있었다. 자, 그 이후에 200년 이상 동안 수천의 노예들이 수송되었다. 아프리카 전역에서부터 도처에 가져와서 판매되었다. 노예 시장에서 매년마다. 1807년 미국은요, 미국 정부는 통과시켰다. 법안, 뭐를, 노예 수입을 금지하는, prohibit, 금지하는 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뭐의 노력의 일환으로? 그 노예 무역을 종식시키려는 노력의 일환으로. 불행하게도 이 법안은 not kept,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실질적으로 노예 중개상들은 계속해서 노예를 가져왔죠. 미국으로. 돈이 되면은 가져왔겠죠. 1860년쯤 거의 400만의 노예가 남부주에 있었다. 자, 노예에 대한 삶은 매우 빡셌다 이거죠. 그들은 등이 부셔질 것 같은 노동을 했고 등이 빠사질 것 같은 노동을 장시간 동안 했습니다. 자, 그들은 또한 주인의 재산이었기도 했죠. 자, 그들의 아이들 또한 노예가 되었습니다. 그들이 태어난 직후부터 뭐 할 때까지? 그들이 죽을 때까지. Oh my God. 자, 그래서 제자리에 있는 그러한 시스템과 함께, 여기에서 in place는 자리 잡힌, 경직된 이런 뜻이에요. 그 당시에 뭔가 이동하지 않은 그 경직된 그 노예제와 함께 마치 노예제는 영원히 끝날 것 같지 않아 보였다 이거죠. 이해가요?
자, 이러한 끔찍한 노예의 삶에도 불구하고 거의 있었다 없었다? 탈출을 노력한 사람은 거의 없었다 이거죠. 대농장을. 이해가? 자, 도망치는 것은 극도로 위험했다. 그리고 극소수만이 성공을 했다. 노예 주인단들은 실질적으로 그 노예들을 사냥하곤 했다 이거죠. 예? Them이니까, down이니까 이게 총 쐈죠. 그래서 걔네들 쓰러져 죽은 거죠. 개를 사용하면서, 그 개가 냄새를 잘 맡잖아요. 그래서 개 쫓아가면서 총 쏘면서 죽였죠. 자, 그 도망자들은 잡힌다면 그와 그는 심각하게 처맞거나 심지어 죽임을 당했다 이거죠. 다른 노예들에 대한 본보기로서. 자, 자유를 얻기 위해서 이 도망자 노예들은 had to travel, 그 수천 마일, 그러니까 수백 마일이니까 160km 곱하기 수예요, 수. 그래서 최소 한 200km, 300km를 이동해야만 했다. 캐나다에 도착하기 위해서. Where? Where가 뜻이 뭐지? 그 캐나다에서는 노예제가 뭐였다? 불법이었다. 여러분, slave는 노예고요. Slavery는 뜻이 뭐죠? 노예제예요, 제. 예, 노예제입니다. 자, 그들은 비밀스럽게 이동해야만 했고, or는 또 중요하죠. or 그렇지 않으면 이런 뜻이죠. 비밀스럽게 이동해야만 했다. 그렇지 않으면 그들은 잡힐 거다. 경찰에. 그리고 and 무슨 구조? 병렬 구조. 여러분 시간이 남으니까 <laughs> 이렇게 좀 설명 좀 할게요. 자, 그래서 그들은 그렇지 않으면, 비밀스럽게 이동하지 않으면 그들은 잡히거나 잡혀서 보내지곤 했다. 어디로? 대농장으로. 그러나 작은 비밀스러운 단체가 있었다. 지하 철도라고 불려지는 작은 단체가 있었는데 that, 그 단체는 도망자들을 도왔다. 뭐함으로써? 그들에게 음식과 숨을 수 있는 장소를 제공함으로써. 아까도 얘기했죠, 여러분. 을를에게요, 에게 을를이에요?
네.
그쵸, 에게 을를이죠? 네? 그래서 여기 을를. 그래서 그 도망자 노예들에게 음식을 제공하면서 길고 위험한 여정이었으나 그러나 몇몇의 노예들은, 여러분 made it to 이거 중요하죠, 여러분. 이거 합쳐서 여러분 made it to 이게 뭐지? 뭐뭐에 도달했다죠. 근데 did를 쓴 이유는 정말로 이런 뜻이에요. 정말로 예, 강조할 때 쓰는 거예요. 원래는 그냥 도달했다 쓰려면 어떻게 썼어야 돼? Did와 made가 make가 합쳐져서 make it to 이렇게 성공했다 이렇게 써야 되거든요. 근데 강조하기 위해서 이 made를 두 개로 쪼개요, 여러분. 이렇게 did made. I love you 하면 난 널 사랑한데 I do love you 하면 난 널 사랑해 이렇게 돼요, 여러분. 네? 얘가요 강조용법입니다. 동사 강조할 때는 뭐 쓴다? do, does, did를 씁니다. 끝!